저기 있다.
뒤에 나 오케이.
2. 1필 소리샷.
나이스.
어, 어, 차 소리. 차 소리 난다.
내 오른쪽으로 온다. 차.
아, 일단 한 명 살아남아 있어.
앞에 있다. 니네. 니네 앞에 W.
오케이, 발견. 킬.
Nice.
아, 보인다. 345. 애들 싸운다.
저기 애들 싸운다.
어, 아까,
오른쪽. 너야? 하지 마.
어, 어,
맞출 수 있어?
맞췄어. 한 명 기절했는데 나도 맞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쏴. 그럼 쏴.
나도 맞았어. 기절.
Nice.
얘네 연막 뿌리고. 아, 오른쪽, 오른쪽. 인규야.
어.
오른쪽. 나이스, 나이스.
Nice.
이거
기어는
나 이제 먹을 거 다 썼다네.
쏠 때.
나 뛰어가야 된다, 나는.
야, 저기 있다.
어디?
N방향.
킬!
나이스!
아, 나이스, 나이스. 좋지. 기절만 시켜. 한 명 기절.
죽였다.
나이스. 저쪽 자리로 가자, 일단. 아,
오케이.
존나 많이 맞췄다. 한 방 맞췄고 또. 나이스!
나이스.
예!
여기 먹자 여기.
아니야, 아니야. 포친키 가자.
야, 늦었는데?
괜찮아.
아니?
한 명도 안 타셨어요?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거기 안 털었어.
야, 그나마, 제발.
나 살려줘. 와, 두 명 다 구리였어. 다 뒤져라 개새끼들.
어, 어디 갔어?
나 봤다.
나 하나는 잡았는데 왜 안 뜨지?
아싸, 1kill 마침내. 마침내, 마침내, 마침내.
이거 저 멋있었죠?
기절, 기절. 아싸, 2kill. 근데 왜 내게 킬이 올라가지?
그 내 킬이었는데 방금. <laughs> 네.
나도 올라갔다?
보정.
보정기 있다, 먹어.
야, 저기
오예.
오른쪽에 잠깐만. 잠깐만.
어디야?
어디로 와봐. 저기 오른쪽.
야, 야, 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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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어.
하나 더 있어, 하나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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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예.
아.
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
기절.
자, 여기, 형, 여기, 여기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저기 앞에 뛴다, 뛴다, 뛴다. 바로 앞에. 태민 누나 시체 바로 앞에. 형, 저 살려주셔도 같이 싸우실까요?
그러다 죽음.
아, 그게 더 낫지 않나? 아닌가? 어차피 땡겨지.
안 죽어, 안 죽어.
아, 근데 우리 너무 템에 눈 멀었었나 봐. 야, 근데 저 엎드려 있는데 너무 불쌍해. 빨리 죽여.
아, 나 구상 없다.
오씨,
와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사운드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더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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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발견, 발견. 와.
앞에 적 발견.
뭐야.
60
길리슈트.
적 발견, 적 발견, 적 발견.
방향.
길리슈트, 길리슈트.
길리슈트.
잠깐만, 잠깐만. 어디요, 어디요?
기절.
와, 기절. 잘 쏜다.
4대2.
이선. 저기 발견.
어디요?
S.
기절. 나 한 방으로 기절시켰어.
얘 미니 진짜 잘 쏜다.
저 위에 볼게요, 제가.
앞에 있다. 피어나, 네 앞쪽에 있다. 사운드. 더 있다. 그렇지.
이렇게.
와.
어?
<gasps>
치킨. Yes.
그럼 부지런히 길어가야겠다. 진짜.
체크.
어? 뭐야?
와.
야, 나 진짜 <laughs> 진짜.
체크.
<laughs> 체크 뻥.
빵.
와, 된다 진짜.
야, 이거
와.
와, 야, 이거 녹화됐어.
녹화됐냐? 체크도 녹화됐어?
어.
<laughs> 진짜.